먼저 달구고요.
네네.
제가 파기름을 써요. 항상 요리할 때 파기름.
파기름.
예.
선생님, 이 파기름은 어떻게 만들어요?
파기름은 저기 기름에다가 대파를 많이 넣고 가열을 해요.
네. 어, 네네네.
가열을 하면 파가 노랗게 튀겨질 때 불을 끄면 그게 파기름이 돼요.
어,
지금 이거 향 보면 그냥 일반 식용유 향이 아니죠.
아우.
아주 고소한 냄새. 예.
네, 파기름 넣고.
그래서 얘를 이제 파, 마늘, 이제 향을 먼저 또 내고, 이제 모든 재료 여기 새우, 베이비 이까, 해삼, 목이버섯, 오징어, 가위바시라, 죽순, 표고버섯, 청경채 이렇게 해서 몽땅 다 넣어요.
이거 뭐 들어가죠, 선생님? 새우하고 베이비 오징어, 해삼, 죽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가지 들어가네요.
많죠? 네.
이야, 아니 맛있는 건 다 들어가는데요?
이렇게 해서 맛있는 거 좋은 거 다 들어갔죠?
네, 정말 맛있는 거는 다 들어갔어요.
예. 이때 간을 해주게.
예, 저는 아, 청주, 청주.
여기 청주. 예, 청주를 넣고, 예.
네. 청주는 선생님 잡내 없애려고 그러시는 거죠?
잡내 없애기 위해서요. 예, 그리고 간장, 예, 간장 조금만 색깔 내고.
간장. 이거 그냥 집에서 쓰는 간장인가요?
네, 그냥 양조 간장.
양조 간장?
예, 예.
아, 일반적으로 맛내는 용.
이렇게 해서 볶으면은 국물이 농해져요.
네네.
닭육수 끓는 거를 바로 부어주셔야지만 돼요.
닭육수, 닭육수. 네.
예, 이렇게 해서, 예.
오, 뜨거울 때.
그래서 부어주면은 이쪽에 있어도 좋아요.
어? 선생님, 향이 너무 좋아요. 응, 향이 그냥 뭐랄까요?
아, 예. 달큼한?
달큰한 막 그런 바다향.
그리고 요때 이제 소금 간을 좀 이렇게 해주기.
네네.
예, 소금 간을 해주고, 지금 끓어올르거든요.
소금 간을 이제 소금 간장. 깜짝 놀랐어요. 재료만 준비했더니. 네.
끓어오면은 이제 물녹말을 잘 이렇게 저어줘가지고, 물녹말이 생명인데 물을 많이 붓고 오면 여기 많이 들어가게 되면 간이 또 싱거워져요.
아, 요게 또 생명이죠. 네, 요게 생명이죠.
그래서 요거를 적당히, 만약에 이것도 너무 되면은 여기 들어가자마자 건더기가 이렇게 응고되죠.
싱거워져요. 네. 맞아요.
그래서 요거를 잘 조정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예.
그래서
이렇게. 이런 다음에 이제 얘를 이제 저가면서 이렇게 저주면서,
네. 한 어느 정도나 넣으면 될까요, 선생님?
아, 녹말이요?
한 종이컵 반?
이 정도 지금 점성을 봐야죠.
아, 점성을 봐야 되는구나.
농도를.
네, 양을 볼 게 아니고.
예, 이게 수비니까, 예, 약간 좀 농도가 있어야 되고 너무 되지 않게.
네. 오, 나와요, 나와, 이제.
예, 좀 나오죠, 농도가.
네, 네, 나와요, 나와요, 선생님.
네. 요때 <laughs> 참기름 조금만 넣어주면 땡.
참기름. 향 확 돌게 해가지고.
다 됐어요. 자, 누룽지를 또 비법이 있다면 얘를 넣고 눌려주면은 편하겠죠?
네. 네. 오.
예, 이렇게 해서 눌려주기.
아, 얘를.
다 올라왔죠?
다 올라왔어요.
예, 다 올라왔으면은 끊어주기.
빵빵하게.
지금 부글부글 끓죠? 이게 누룽지탕의 생명이에요.
이 안에서 지금도 부글부글부글 끓고 있어요.
예, 지금 부글부글 끓.
아, 튀긴 거 위에다가 즙을 쫙 끼얹어주니까 안으로 쭉 빨려 들어가네요.
예, 그렇죠.